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도 이것이죠. 13절부터 우리가 16절까지 읽었는데 그 중에 15절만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사도 베드로가 지금 무엇을 말하는가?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 아멘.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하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누군가가 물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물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은 전도의 문이 닫혀 있지 않습니까? 전도의 문이 닫혀서 복음을 전할 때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닫혀있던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릴 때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면서 누군가가 먼저 내게 와서 네 안에 있는 소망에 대해서 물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소망에 대해서 물을 때가 있는데 너희가 그 순간에 당황하거나 두려워하여 도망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라? 항상 준비해라. 준비해라. 내 속에 있는 소망에 대해서 너희가 말할 준비를 미리 해야만이 그 순간이 닥쳤을 때 너희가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내 속에 있는 소망이라는 거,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사람들이 묻는 그 소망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속에도 소망이 있잖아요. 여러분 속에도 소망이 살아 숨쉬는데 도대체 그 소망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이 베드로가 이 소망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같은 성경인 1장 3절과 4절에서 보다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소망에 대해서 1장 3절과 4절에서 다음처럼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보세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여러분들, 우리 신자에게 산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약엔 산 소망이 있는데, 살아 숨쉬는, 언제나 살아 숨쉬는 소망이 있는데, 그 소망이 나를 살리는데, 그러한 산 소망이 뭐냐? 이 땅의 그 어떤 것도 아니라 사도 베드로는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산 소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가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 즉 천국이 우리의 산 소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 속에 보았던 그 소망의 정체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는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우리 인생의 닻을 어디에 걸쳐야만이 우리 인생이 안전할 수 있죠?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까? 돈입니까? 돈이라는 곳에 우리 인생의 닻을 걸치면 우리 인생이 영원토록 안전할 수 있나요? 명예는 어떤가요? 권세는 어떤가요? 성공과 출세, 이 세상의 어떠한 것에 우리가 인생의 닻을 걸면 영원히 안전함을 거할 수 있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20세기에 정말 세계 유명한, 20세기의 가장 유명한 실존주의 철학자이자 작가이며 세계 사상가의 큰 발자취를 남긴 철학자가 있어요. 프랑스의 장폴 샤르트르. 그러면 평소 그가 다루었던 주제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자유예요. 자유. 이 사람이 자유에 대해서 평소 많은 글과 감동적인 글을 남기었는데 특별히 죽음으로부터의 자유를 그렇게 외쳤어요. 이 실존주의 철학자가 자유를 외치는데 특별히 죽음의 고통, 죽음의 공포로부터 자유해라, 자유해라, 우리는 자유해질 수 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죠. 그러면 그가 평소에 주장한 대로 그는 죽음 앞에서 자유로웠는가? 전혀 아니었어요. 1980년 3월에 그가 폐수종을 앓아 프랑스의 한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한 달 동안요, 죽음 앞에서 그가 몸부림치고 발악을 했대요. 체면 다 집어던지고요, 사람들에게요, 지나가는 간호사들에게 짜증내고 화내면서 나 좀 살려내라고, 나 좀 살려달라고, 나 좀 살려줘 막 소리를 막 질렀다고 해요. 심지어 곁에 있는 아내에게 내 병명이 뭐냐고. 죽음에 대한 공포에 사로잡혀서 옆에 있는 아내에게 자기의 병명이 뭐냐고 묻는 것조차 두려워했어요. 그러다가 한 달 후에 1980년 4월 16일에 죽었죠. 평소 그렇게 죽음으로부터 자유함을 외쳤던 가, 얼마든지 우리는 죽음을 극복할 수 있다고 말하던 그 유명한 실존주의 철학자조차도 정작 자신이 죽음 앞에서는 발악을 하고 두려워했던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프랑스의 신문 기자가 아주 정확한 진단명을 내려요. 그의 죽음을 놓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결국 그는 돌아갈 고향이 없었기 때문이다.
왜 죽음의 고통으로부터 그가 자유함을 누리지 못했는가? 결국 그는 돌아갈 고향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에게는 우리와 같이 영원한 본향인 천국이 없고 그곳으로 이끌어줄 생명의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죽음의 공포로부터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예, 그는 인생의 닻을, 자기 마음의 닻을 예수라는 안전한 곳에 걸쳐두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라는 안전한 곳에 닻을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상황이 돌변할 때마다 동요하고 흔들리고 무서워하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결국 그렇게 비참하게 죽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 인생의 안전한 곳, 정말 우리의 인생의 닻을 안전한 곳에 걸쳐서 평생토록 고요함과 평안함과 안전함을 누리게 하는 그곳이 어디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돈도 권세도 명예도 아닙니다. 이 세상 무엇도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만 내 인생의 닻을 내릴 때 내 인생의 안전함이 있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은 예수님만 의지하면 돼요. 예수님께 내 마음의 닻을 내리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 장례식 인도하면서 목사로서 가장 답답하고 슬플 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돌아가신 고인이 예수님을 믿지 않은 상태로 돌아갔을 때 너무 답답해요. 도대체 그 장례식 가운데 무엇으로 위로를 해주죠? 목사가 가서 말씀으로 위로를 해줘야 하잖아요. 고인을 잃은 슬픔을 당한 유가족들에게 어떤 위로의 말씀을 주어서 괜찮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말해줘야 하는데, 고인이 믿지 않는 상태로 돌아가셨을 때 도대체 무슨 말씀으로 위로를 줄 수 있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유가족들에게 이 땅에서 예수님 잘 믿으라는 것밖에는 할 말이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가족 중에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 믿지 않는 분들이 혹여나 죽음의 위기 앞에 있을 때, 질병이나 사고로 인하여 죽음의 고통을 당할 때 부탁드려요. 다른 누구도 아니라 그 가족이 그분에게 나아가 예수님을 전하셔야 돼요. 그 사람이 예수를 잘 믿든 못 믿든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든 안 믿든 죽음의 위기 앞에서 모든 사람들은 고통을 당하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그가 그 죽음의 고통을 물리치고 정말 영원한 안전함, 영원한 평안함을 누리길 원하신다면 그 순간에 그 사람이 자기의 마음의 닻을 예수님께 내릴 수 있도록 그 앞에서 예수님을 전해주셔야 돼요.
목사를 불러서 얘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 곁을 지킬 수 있는 것은 가족 아닌가요? 마지막 순간에 가족은 다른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전하십시오. 그분이 예수님을 믿든 안 믿든 그 순간에 평안함을 줄 수 있는 것은, 그 순간에 영원한 안식을 줄 수 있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만 마음의 닻을 내릴 때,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레일지라도 그 사람의 영혼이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을 누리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처럼 우리 신자들은 우리 안에 계신 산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어떠한 상황에서든 안전함을 누려요. 평안해요. 혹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평안해요. 고요합니다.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아요. 크게 동요되지 않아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세상 사람들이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어? 저 사람은 나보다 못나고 못 배운 사람인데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저렇게 고요할 수 있지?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평안할 수 있지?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모습, 이러한 산소망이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평안함을 유지할 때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우리를 바라보면서 깜짝 놀랄 수밖에 없고, 그 중에 일부는 이상히 여기며 궁금해하며 우리에게 먼저 다가와 묻는 거예요. 당신 속에 있는 그 소망의 정체가 뭐냐고. 나는 지금 세상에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처럼 너무나 괴롭고 힘이 든데 당신을 보면 나보다 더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평안합니다. 너무나 고요합니다. 당신의 얼굴에는 웃음이 사라지지 않아요. 도대체 당신 속에 있는 그 소망의 정체가 뭔가요? 나에게도 알려주세요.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면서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가 나에게 찾아와서 내 속에 있는 소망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물을 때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기회가 찾아왔을 때 여러분들은 자기 속에 계신 예수님을 어떤 식으로 설명하시겠습니까? 그 순간에 어떤 사람들은 순간 당황해요. 놀라워해요. 그 순간에 두려워해서 아유 잠시만요, 도주하는 경우도 있어요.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고 너무나 좋은 기회가 찾아온 거 아닙니까? 내가 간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내 속에 있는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그 예수님 좀 나에게 알려주세요, 먼저 와서 묻는데 어떤 사람은 너무나 당황해서 침묵하고 어떤 사람은 너무나 두려워서 도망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준비를 안 했으니까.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누군가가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것을 물을 때 어떻게 해요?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공손하고 친절한 태도로 너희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요? 항상 미리 준비해놔. 준비해놔. 유비무환의 정신으로 무장해놔. 복음을 전할 준비를 다 맞춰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준비가 다 되어 있으세요? 오늘날 갑자기 성령님이 내 발걸음을 인도해서 믿지 않는 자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주셨어요. 반대의 경우도 그렇고요. 어떤 때는 그냥 시내버스 타는데 옆자리에 누가 앉았어요. 근데 자꾸 내 마음속이 막 뜨거워지는 거예요. 자꾸 이 사람에게 말을 걸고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전하도록 성령님이 자꾸 나를 막 들볶을 때가 있어요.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있어요, 여러분들. 살면서 옆 사람이 있는데 평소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내 속이 막 뜨거워지면서 야, 말 걸어, 말 걸어, 전해, 전해. 내 안에서 성령님이 격동을 일으킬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때 어떻게 하셔요? 물론 이때 정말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내가 직접 말하기보다는 교회로 인도해서 목사님의 설교를 듣게 하거나 아니면 새신자방 교육처럼 말씀의 공부를 받게 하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누군가가 복음에 대해서 물을 때, 예수에 대해서 물을 때, 우리 다음 주에 우리 교회 한번 오세요. 목사님의 설교 한번 들어보세요. 쉬운 방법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친분이 없어요. 평소에 자주 만나는 가까운 관계도 아니고 생전 처음 보는 사람이 내게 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물을 때, 지금 아니면 다음에 영영 볼 기회가 없어요. 또한 지금 아니면 아닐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주 만나는 사람이 갑자기 나에게 와서 내 신앙에 대해서 물을 때 내가 내일 설명해 줄게, 혹은 일주일 뒤에 우리 교회 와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그 일주일 동안 그 사람의 마음이 그대로일까요? 아닐 때가 많아요. 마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한 시간 뒤에 또 일주일 뒤에 마귀가 어떤 공격과 시험을 하여서 그 사람을 떨어뜨릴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지금이어야 돼, 지금. 그 사람이 거룩한 감동으로 나에게 예수님 알려줘. 지금 전할 때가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목사를 찾을 시간도 없고 교회 데려갈 시간도 없단 말이에요. 지금 전해야 돼요. 뭐 어떤 식으로 예수님을 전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할 때 성경에서 꼭 살펴보아야 할 곳이 있는데 바로 바울의 다메섹 회심 사건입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잖아요. 예수를 전파하는데 특별히 이때 자주 언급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회심 사건이에요. 사도행전에서만 무려 3번이나 언급됩니다. 9장, 22장, 26장 이렇게 3번씩이나 다메섹 회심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언제 얘기하냐고요? 교회 간증 때 하는 게 아닙니다. 믿지 않은 불신자들 앞에서 다메섹 회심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내용 중에 마지막인 26장 13절부터 18절까지를 보면 내용이 이렇습니다. 전도 현장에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26장 13절부터 18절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보세요. 왕이여, 왕이여. 이게 아그립바 왕이에요. 이방인 왕이에요. 이방인의 왕이고, 왕이여, 공손하게 말하죠. 친절하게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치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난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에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멘. 여러분들 이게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게 아니라 네 속에 있는 소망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서 묻는 자들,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이 말씀을 하는데, 여러분들 잘 보시면 어떤 감정이 들어요? 무엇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이해되지 못할 만큼 어려운 내용인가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쭉 읽어보시면 그냥 이해가 되는 말이에요. 이해가 돼요. 내용 중에 무슨 바울이 성경에서 뭐 구절들을 인용하거나 성경 구절들을 인용한다거나 어려운 신학 용어를 쓰고 있지 않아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할 때 성경 구절을 암송하여 인용하거나 몇 장 몇 절에 이런 일이 있어요. 몇 장 몇 절에 이렇게 있어요. 몇 장 몇 절에 이렇게 있어요. 길게 나열하거나 어려운 신학 용어들을 섞어서 설명하는 일이 없어요. 지금 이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그냥 내가 예루살렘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는가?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고 이 만남이 내 존재와 삶과 인생관과 비전과 목적을 어떻게 바꾸셨는지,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내 삶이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서 아주 생생하게 전달하고 있을 뿐이에요. 무슨 강의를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교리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내가 예수님 만난 체험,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는가? 예수님을 만난 체험, 그 간증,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예수님에 대한 간단한 신앙 고백 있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자신이 만난 예수님의 체험과 그 신앙 간증을 사람들에게 전할 뿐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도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잖아요. 무슨 거듭남, 회심, 믿음의 요체 이런 거에서 얘기하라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예수님을 만나셨잖아요. 여기 있는 모두는 내용은 틀리지만 시기는 틀리지만 예수님을 분명코 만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계시잖아요. 무엇보다도 다메섹 회심 사건처럼 정확한 시간과 때는 알 수 없지만 모두에게 첫사랑이 있습니다. 정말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뜨거웠던 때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만 생각하면 눈물만 주르륵 흐르는 때가 있었잖아요. 지금은 까마득히 먼 얘기처럼 들려지지만 누구나 예수님을 가장 뜨겁게 만나고 뜨겁게 사랑했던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때 누구를 통해서 교회에 들어가서 말씀을 듣다가 너무 큰 감동을 받았어요. 나도 모르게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예수님이 내 삶을 바꿔주셨어요. 나뿐만 아니라 내 가정도 바꿔주셨어요. 내 남편도 바꿔주셨어요. 내 자녀들도 바꿔주셨어요. 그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아가요. 자기의 간증과 신앙 고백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 그리고 이러한 간증과 신앙 고백을 듣고 그 사람이 예수에 대해서 다 정확하게 알지는 못할지라도, 또 알 수도 없죠. 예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어느 누가 예수님을 완전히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증하고 예수님을 만난 체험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그 사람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 예수님을 정확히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경건한 정서에 감화가 돼요. 그 간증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내 마음이 갑자기 뜨거워지는 겁니다. 새생명 축제 때 강사이신 박이 형제가 이 자리에 서서 간증할 거 아닙니까? 역시나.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고 비록 장애를 경험하고 있지만 내가 이러한 삶을 살고 있어요. 그분 때문에 내가 살고 있어요. 날마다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나요. 그 간증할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간증을 듣는 자리에서 태신자들의 마음에 막 뜨거움이 느껴지는 거 막. 예배당에 들어섰을 땐 냉랭했어. 차가웠어. 아유, 언제 끝나나 그 생각만 하고 있다가 간증을 듣는 순간 갑자기 내 마음에 막 불 같은 것이 막 일어나요.
성령이 만져주시는 거야. 그리고 그 순간에 예수님을 나의 주로 인정하고 입술로 시인하면, 칼빈은 말해요. 그가 참 믿음의 성도가 된 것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려운 거 아니에요, 복음 전도는. 우리 권사님들 간증거리 많잖아요. 모두가 저마다 예수님 만난 체험들이 있잖아요. 전하세요. 전하시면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마지막 이야기인데요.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너를 시인하겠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너를 부인하리라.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한다면 또한 입술로 어떻게 해요? 꼭 시인하셔야 돼요. 시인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도 나를 시인해 주시는 거예요. 두렵죠? 난 못하겠어요. 그래도 두려워요. 근데 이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너무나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을 주세요. 그 내용이 누가복음 11장 12절, 12장 11절과 12절인데요. 우리 이 말씀 읽고 마쳤으면 좋겠어요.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복음 전도에 두려움을 느끼는 우리에게 누가복음 12장 11절과 12절에서 예수님이 이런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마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떻게 말하지? 어떻게 말하지? 그 순간에 누가 도와주신다고요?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리라. 여러분들, 우리가 전도할 때 혼자가 아니에요. 혼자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 속에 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고 내가 너에게 할 말을 가르쳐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전하십시오. 특별히 믿지 않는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 정말 그 사람이 나의 모습을 보고 감동되어 내 속에 산 소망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물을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성령을 의지해서 얘기하세요. 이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기도로 준비하세요. 기도로 준비하세요. 그리고 할 말을 준비하여 어떤 상황에서든 예수님을 전파하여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내시는 귀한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